자수할지 고민입니다. 2달 전에 파일라는 사이트에서 영상을 다운로드하였습니다. 다운받은 영상의 설명과 사진을 봤는데 사진으로는 20대로 보여서 다운을 받았는데 영상으로 보니 10대인 것 같았습니다. 놀라서 바로 영상을 끄고 파일을 삭제했습니다. 제목이 뭐였는지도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저 자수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 군인입니다. 전역 3개월 남았는데.
1. 미성년자 음란물이면 아청법 위반으로 인하여 성범죄자가 되는 길이기 때문에 섣불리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2. IP 추적을 통하여 해당 다운로드 받은 사람을 특정할 수 있기 때문에 수사가 진행된다면 충분히 처벌받습니다. 최근에는 토렌트에서 아청물을 다운로드 받은 피의자들을 경찰이 대거 적발하기도 하였습니다. 3. 귀하가 아청물임을 알고 구매, 다운로드, 시청한 경우가 아니라면 아청법 위반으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귀하의 경우 아청물 다운받은 경우라고 단정하기 어려워 자수는 시기상조로 보입니다. 4. 파일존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모니터링되고 있는 웹하드로서 아청물이 흔히 있지 않습니다. 5. 물론 모니터링을 하여 삭제되는 시간차가 있을 수는 있어 아청물을 다운받게 되는 경우도 전혀 없다고 장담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6. 그러나 실제 아청물이 거의 존재하지 아니하고 정상적으로 모니터링이 이루어지고 있어 아청물이 없다고 신뢰함에 나름의 근거가 있다고 볼 수 있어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아청물 소지의 고의를 입증하기 어렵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7. 실제 아청물도 거의 없으며 있더라도 아청물 소지의 고의성을 입증하기 어려운 점이 있어 수사기관에서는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웹하드에 대해서는 수사 계획이 전혀 없습니다. 웹하드로 문제되었던 사안은 따오기의 돈주왕이 유일한데 이는 모니터링이 없는 회원제 클럽이었기 때문에 수사 대상이 되었던 것입니다. 8. 아청물, 불촬물의 경우 법리적으로 죄가 되는지 여부보다 더 중요한 것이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입니다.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없다면 죄가 되는지 아닌지 따지고 있는 것은 의미 없는 탁상 공론에 불과할 것입니다. 9. 수사 대상이 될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 판단되는 사안이니 자수할 필요가 없으며 잊어버리고 일상생활해도 될 것입니다. 10. 메가 링크나 메가 클라우드 들여오기 또는 토렌트 다운로드를 통해 불법 촬영물 또는 아청물 다운 소지 또는 유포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휴대폰, 컴퓨터, 노트북과 외장하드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 절차까지 진행되면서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 사례도 빈번합니다.